푸드 마일리지가 짧은 국산 우유. 푸드 마일리지는 식재료를 생산, 운송, 소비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환경 부담 정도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즉, 푸드 마일리지를 통해 식품이 생산된 곳으로부터 얼마나 멀리 떨어진 곳에서 소비되는지를 가늠해 볼수 있습니다. 푸드 마일리지가 크면 클수록 먼 지역에서 수입한 식품을 더 많이 먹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국내 생산 식재료에 비해 수입 식자재는 수송 거리가 길어져 푸드 마일리지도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즉, 국내에서 생산된 식자재를 이용할수록 이동에 필요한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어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저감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푸드 마일리지가 짧은 대표 식품. 중 하나로 국산 우유를 꼽을 수 있는데요. 국산 우유는 젖소에서 착유 후 적정 온도로 곧바로 냉각시킨 다음 외부에 노출되지 않은 신선한 원유 상태 그대로 살균과 균질화 처리만 거쳐 2에서 3일 내 유통되며 유통기한도 10에서 일 14일 정도로 짧아 냉장 보관이 필수입니다. 국산 우유는 푸드 마일리지가 짧은 만큼 철저한 품질 관리를 통해 생산됩니다. 반면 수입산 열균 우유는 장거리를 장기간에 걸쳐 이동하기에 푸드 마일리지가 매우 길고 안전성 또한 보장하기 어렵습니다. 푸드 마일리지가 짧은 국산 우유를 마시는 것이 우리 건강과 환경을 보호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